사실 설탕은 환대의 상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단맛이 강할수록 환영, 존중을 뜻한다고 합니다. 좀 징그럽긴 하지만 두개골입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보니 고대 이집트인들은 죽고 나서 어떻게 시신을 보존하는지.
룩소르 신전입니다. 오늘은 치킨이 나왔습니다. 치킨. 한번 먹어봐야지.
3박 4일 동안 크루즈에서 제공되는 식사는 대체로 거의 똑같지만 몇 가지 음식이 다르게 나올 때도 있습니다.
괜찮아. 치킨 괜찮아. 근데 약간 뻑뻑하고 아무 맛이 안 나. 근데 괜찮아. 티타임입니다. 라떼 만들어 먹으려고 우유를 많이 넣었거든요. 근데 진짜 우유 맛도 잘 안 나고 그냥 저거야. 물맛 같아. 커피가 아니라. 설탕을 하나를 넣었는데 하나 넣어도 별로 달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예전에 저기 시와 갔을 때 설탕을 거의 종이컵에 반을 넣어주더라고요.
증거사진입니다. 이게 이집트 시와 갔을 때 먹었던 커피인데요. 왼쪽에 설탕이 한가득 들어있어서 덜어서 먹었습니다. 역시 설탕을 많이 넣으니 맛이 있더라고요. 남은 설탕은 손가락에 찍어서 먹었습니다. 이집트 분들은 원래 커피를 달게 먹는 편이긴 하지만 이렇게 따로 주는 건 외국인의 취향을 모르니 기호에 맞추어 넣어 먹으라는 배려의 표시라고 합니다. 사실 설탕은 환대의 상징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단맛이 강할수록 환영, 존중을 뜻한다고 합니다. 티타임 제공 시간이 정해져 있는데 저희는 점심에 제공되는 커피가 티타임인 줄 알고 먹었다가 돈을 지불한 적이 있습니다. 억울해서 커피를 2잔 마셨습니다.
저는 두 잔째입니다. 아까 커피를 100달러 한 잔을 마셨는데 지금 두 잔째니까 200달러어치 먹고 있습니다.
오늘은 크루즈에서 보내는 마지막 밤입니다.
자, 저희는 그 머미 박물관으로 왔습니다. 사실 룩소르 박물관 가려고 했는데 아니, 기사님이 박물관을 잘못 알려줘가지고 엉뚱한 데로 와버렸어요. 그래서 책에 소개되어 있는 거는 룩소르 박물관인데 일단 여기는 책에 안 소개되어 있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새로운 곳이라서.
지금까지 이집트 내 관광지를 많이 다녀왔지만 규모에 비해서 상당히 비싼 편에 속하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6,600원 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볼 거는 많이 없습니다. 내부 규모가 딱 이 정도인데요. 설명을 잘 읽지 않고 한 바퀴를 돌면 약 3분 내로 다 도는 코스이더라고요. 이집트의 신 소벡의 신성한 동물로 악어를 고대 이집트인들이 신성시 여겼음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벡은 악어의 머리에 인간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신을 말합니다. 당시 악어는 나일강 근처에서 사는 무서운 동물로 신으로 모셔서 보호받고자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악어는 소벡을 상징하며 악어 미라를 소벡에게 바치는 제물 혹은 숭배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좀 징그럽긴 하지만 두개골입니다. 미라 제작 과정에서 수지와 린넨 천을 볼 수가 있습니다. 라고 쓰여져 있는데요. 고대 이집트 미라를 만들 때 다른 방법도 있었지만 코를 통해 갈고리로 뇌를 꺼내고 빈 머릿속에 방부용 수지와 천을 채워 넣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존하려고 했던 이유는 신체를 보존해야 영혼이 돌아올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수지는 나무에서 나오는 끈적한 수액에 굳은 것으로 단순히 방부제 역할을 했던 것만 아니고 몸을 신성하기 위한 재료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특정 식물 줄기에서 뽑은 섬유로 만든 것으로 부패에 강하며 이 또한 신성한 재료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둘러보니 고대 이집트인들은 죽고 나서 어떻게 시신을 보존하는지를 보여주고 있고 왜 이렇게 미라를 만들려고 했는지 알려주는 박물관인 것 같습니다. 자세히 둘러보면 약 30분에서 1시간 정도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물로 정화시키는, 잠깐만. 일단은 body를 정화시키고 신성한 물로 정화시킨다. 그 다음에 밴드로 묶어서, 이렇게 밴드로 묶어서 wrapping한다. 와, 이거는 악어네. 와, 악어를 어떻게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아니, 박물관은 한 층만 구성이 되어 있고 굉장히 단순합니다. 진짜 미라가 어떻게 만들어지는 과정만 이렇게 조촐하게 이렇게 보여주는 거고. 어떻게 미라 박물관은 외관이 더 이쁜 거 같냐? 룩소르 Temple ticket office. No. 룩소르. 자, 여기는 룩소르 신전입니다. 나는 이렇게 늦게까지 하는 데인지 모르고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8시까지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삥 돌아서 매표소로 가야 합니다. 말 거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관광객도 많이 오는데 좀 중간길 좀 터놓지. 삥 돌아서 이렇게 티켓 매표소까지 왔습니다. 저희. 여기입니다, 여기.
제가 내일 룩소르를 이제 체크아웃을 하고 이제 후르가다로 가야 되는데 저희는 이제 후르가다를 일찍 가기 때문에 룩소르를 전혀 못 볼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머미도 가고 지금 룩소르 신전도 가고 다행히 여기는 새치기 없어서 좋았습니다. 와, 이제 여기 거의 여기 빼고는 거의 다 이제 중개인들이 다 새치기 조금씩 있었는데 여기가 순석이 들어갔던 곳은 여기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여행객들이 룩소르에 오시면 꼭 들르는 유적지 중 하나인데요. 제가 찍고 있는 사진은 람세스 2세입니다. 아멘호테프 3세가 이 신전을 건축하기 시작했지만 람세스 2세가 자신의 권력을 보여주기 위해 자신의 형상과 오벨리스크를 더 만들었다고 합니다. 하늘로 뻗어있는 저 기둥 오벨리스크는 파라오의 영원한 신성, 권력을 뜻하며 태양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람세스 2세 뒤 양옆으로 세워져 있는 기둥은 단순히 기둥이 아니라 자연과 신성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기둥이 파피루스랑 닮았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말하는 파피루스는 나일강에서 자라나는 식물로 예술 및 건축을 상징하며 생명, 재생, 창조의 힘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파피루스에게 봉우리형과 개화형이 있습니다. 제가 지나고 있는 곳은 봉우리형으로 생명의 시작 혹은 신에게 나아가는 길에 해당이 되고, 파피루스 개화형은 생명의 완성, 신에게 도달을 의미하며 기둥 모양이 조금씩 다릅니다. 기둥 위쪽을 보시면 넓게 퍼져 있는데 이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으면 개화형, 오므라들고 있으면 봉우리형이라고 합니다.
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아부심벨보다 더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야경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 와, 여기 와 진짜 너무 독특하다 진짜 여기.
입구를 지나면 나오는 넓은 공간이 람세스 2세의 안뜰이라고 합니다. 주변에 파피루스 봉우리형이 에워싸고 있는데요. 여기는 하늘과 신을 잇는 공간이자 신으로 향하는 첫 단계로 여겨졌습니다. 한마디로 룩소르 신전은 신과 파라오가 만난 곳, 인간이 신으로, 즉 왕의 신격화로 재탄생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는 정찰제 매장으로 왔습니다. 바로 여기 룩소르 신전 옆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픽스 프라이스 들어가.
그 사실 저기 뭐야, 갈라리나 이런 조르지랑 좀 비슷하네요. 안에가 내부가 어차피. 대단하다.